와, 차가.
여기 돌이 있는데 여기 가물치 있어요? 와.
요런 데 막 나와 있어. 얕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CNPAPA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밤에 족대질 나왔습니다. 오늘은 안 나오고 쉴라 그랬는데, 예, 여기 또 양양에서, 아, 양양이야 어디야?
땅이요? 양양이에요 형님.
<laughs> 양양에서 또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나왔어요.
<laughs> 오늘 빨리 끝냅시다.
빨리 갔다, 빨리 가자.
알겠습니다.
저기요?
응? 응. 빨리 찾자.
자, 오늘 나왔는데
<laughs> 오늘 아침에 완도에서 도착하셔가지고 지금 또 물에 들어가신 거라서. 오, 형수님 이렇게 열심히 찾는 거 저 처음 보는데요? 진짜 빨리 집에 가고 싶으시구나.
요즘 채널 주인 바뀌었다니까. 오! <laughs> 아, 아깝다.
와, 너무 예뻐했어요. 아, 그래.
여기서 두 분 사망하셨어.
아, 진짜 넘어갔어요?
<laughs> 보이지? 보이긴. 그지?
<laughs>
아, 집에 바로 가는 거야?
한 마리 너무 빨리 발견했는데요? 이야, 저기 있다.
분량이, 아, 이거
<laughs> 분량 좀 더 뽑아야죠, 형님.
이거 놓쳐줘?
큰데요? 아니, 놓치지 마세요, 형님. 놓치지 마세요. 절대.
놓칠 것 같아. 아, 이거 어려운데, 이거?
어려워요?
아, 너무 어려운데?
<laughs> 여유 부리겠네요, 형님.
아, 예. 우와!
이야, 이제.
우와, 겁나 크네!
오, 크다. 오, 야, 5자 되겠다.
야, 커, 커!
우와, 진짜 큽니다, 여러분.
어.
이야, 나이스, 나이스.
어떻게 이 타이밍에서 놓치는,
아니, 형님. 형님, 저 그런 분량 안 좋아합니다.
이거 분량이 안 나와.
한 마리 더 잡으면 되죠. 아니, 왜 이렇게 많아요? 지금 들어온 지 5분 만에 발견했어요.
아, 여기 미쳤어, 미쳤어.
와, 대박이네.
와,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gasps> 크다.
이거 사이즈 이거 괜찮죠?
커.
와. 어? 형님, 여기서 놓치는 거 아니죠?
우와. <laughs> 어, 씨.
<laughs> 아, 나.
어, 어, 어.
오! <laughs> 역시 잘하시네.
와.
이야, 사이즈 여러분 죽입니다, 죽여요.
자기야.
이야, 좋은데요?
와, 지금 나 지금 약간 시겁했거든?
왜요?
봐봐.
왜요?
이게 열려 있어.
뭐가 열려있어요?
아니, 저기 넣으려 그랬는데.
이거 닫아야 되구나.
아, 아깝다. <laughs> 분량 더 뽑아야 되는데.
<laughs> 아, 분량 제대로 볼 뻔했네.
오, 이뻐, 이뻐.
우와, 진짜 살벌합니다.
손 넣어봐.
어.
오, <laughs>
야, 저번에 이렇게 넣다가 한 마리.
빠졌어요?
응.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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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밑으로 들어가야 돼. <laughs> 아니.
<laughs> 선생님 가물치를 싫어하시는 거죠?
아, 얘는 좀
근데 가물치 저한테 푹 구워 먹으면 맛있다고 그렇게 침 흘리셨잖아요.
<laughs> 그건 몸에 좋으니까.
<laughs>
<laughs>
플러스 개구리.
개구리.
<laughs>
더 잡아야 돼?
아, 저 잡으면 좋죠, 형님.
응.
알았어.
아빠.
내 채널 지켜야지.
헐.
선생님 진짜 진짜 열심히 사시네요. 저 처음 봐요, 이런 모습. 항상 형님 뒤만 쫓아다니시다가.
아직 나한테 다 완전히 넘어온 게 아니라서.
아, 채널이?
그지?
형님 근데 또 많이 잡으면 재밌잖아요.
어?
많이 잡으면 재밌잖아요.
그치. 아, 나 잡아야 돼.
왜요?
동네 저기 청년회에서 저기 가물치 좀 잡아달라고 하더라고.
형님 청년이세요?
청년이 몇 세까지인지 좀 알려줘.
여기 시골 우리 동네 청년은 65세까지. 내가 막내야, 막내. 자, 여러분 지금 아, 너무 빨리 잡았어요. 어, 뭐야?
아, 저기다가
야, 가물치 소리 들었지 지금?
어?
가물치 소리야.
가물치가 내 소리예요?
어, 쩍 소리 들었지.
어.
무슨 소리인 줄 알았던 거야, 뭐.
뭐 형수의 방구 소리죠 뭐.
<laughs> 아, 들어?
<laughs>
응.
한참 있어야 돼요? 아, 애들이 나올 때까지?
으쌰. 안 나와?
어, 뭐 없어요 형님?
없나 보다.
없어, 없어.
얕은데 막 가물치 나와 있으니까 흩어져. 흩어져.
가물치 나와 있어요?
어, 얕은 데 있어.
아, 진짜? 와, 이게 형님 뭐야?
진짜?
갑자기 나와 있어요. 제가 잡아볼게요.
오, <laughs> 어디 있어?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커?
아, 예, 네, 작아요, 작아요.
오.
아, 얘는 뭐, 아, 새끼 이거 가라.
예.
놔줄까요, 형님?
맞은다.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얘는 작긴 하다.
아, 챙겨요? 좀 작죠? 얘 한 4자 조금 넘을 것 같아요. 그죠?
아, 애매한데. 아, 조금 더 커서 와.
아, 그래. 예.
조금 더 커서 와.
너 진짜 적금이다 임마.
<laughs>
<laughs> 아, 맞아.
아, 5자는 돼야지. 자, 이렇게 얕은데도 가물치 나와 있어요.
와, 그냥
우와. 어, 붕어다, 붕어다, 붕어다. 아! 아!
왜요?
붕어 놓쳤어.
예?
붕어.
뭐 있었어요?
붕어, 붕어.
아, 붕어 있었어요?
붕어 컸는데.
얼음 밑에? 와.
붕어, 붕어.
아, 얼음 깨워서 가고 있어요.
자, 내가.
오, 뭐야. 뭐야. 어, 도망갔어, 뒤로. 어, 뭐야. 뭐야. 어, 도망갔어요, 뒤로.
어디, 어디.
뒤로 도망갔어요, 이쪽으로.
아, 씨.
붕어였어요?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붕어 그냥 밟아버리고 그냥 기분이 전에 붕어를 잡아가지고.
<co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붕어, 붕어.
붕어예요?
어.
어떻게 비비지마.
오, 얼음 밑에 있어요. <laughs> 잡았어요? <laughs> 형님! 형님! 아, 형님 괜찮으세요? 형님.
웃을 거 다 웃고 괜찮냐고 물어봐? 아, 핸드폰 살렸어.
형님, 아, 너무 불량 귀신이잖아요. 아, 진짜. 와.
아, 일부러 분량 만들어주려고 한 거지.
빠지는구만.
아, 최고, 최고.
근데 붕어는 어디 갔어?
와, 진짜 형님. 붕어 도망갔어요.
아!
아, 붕어가 이렇게 얼음 사이에 있구나. <laughs> 제가 형님? 아니, 저 비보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laughs>
Windmill 하시던데요, 거의. 아, 진짜 최고 최고.
족대.
아, 아니, 이렇게. 아,
아, 진짜 최고 최고.
당신 붕어 잡아주려고 내가 한 거 아니야, 지금. 오, 야, 피라미드, 피라미.
아, 엄청 같은.
왜, 왜 이래?
왜요, 왜요, 왜요?
피라미, 피라미.
많아?
자, 여기서 이게 발로 이렇게 충격을 주면서 잡는 게 얼음치기죠.
건져봐.
자기가 건져.
아, 여기. 괜찮아.
뭐 있어요, 형님?
피라미.
답답해.
뭘 똑같고. <laughs>
<laughs> 형님 죄송한데 크게 다르진 않은데요, 형님.
그래? 아, 그래? 아, 달릴 줄 알았는데.
참마자인가? 참마자, 참마자.
참마자, 참마자.
여기 뒤에도 있어요.
에이, 똑같은 거 아니야?
아, 참마자였구나.
어, 똑같아. 참마자네, 참마자.
얘네 많이 커야 되지.
아니야, 피라미도 있었는데?
많이 커야 되지.
어.
오, 얘 참마자, 얘도 참마자네.
피라미, 참마자였어?
다 참마자예요.
아, 참마자 때였구나.
왜요?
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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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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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자, 하나, 둘, 셋.
우와!
아씨, 다 나갔어.
<laughs> 오, 오, 막 갔다, 막 갔어요.
이런.
<laughs> 형님도 막 가신 것 같은데요?
아!
놓쳤죠?
내 발로 안 되네.
아, 이게 망치가 있으면 되는데, 그죠? 너무 아깝다.
까비. 자기야, 우리는 민물이 맞나봐. 그지? 뭔가 오니까 재밌지? 자, 여기서부터 이제 진정한 가물치 포인트.
야, 여기 있다, 가물치.
어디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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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떻게? 어떻게?
어디요, 어디요?
여기, 여기.
에?
어디?
얼음 안에 있어요?
여기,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어디 있어요? 왜 안 보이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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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어떻게?
야, 크다, 크다, 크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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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적대가 됐어. 대박.
야,
<laughs>
어떻게, 어떻게?
나간다, 나간다.
어떻게?
어디로 나가요? 어디로 나가요?
잠깐만 있어.
아직 있죠? 아직 있죠? 이거 어떻게 잡아야 돼요?
이거 손.
얼음철 깨야 되나? 앞에?
잠깐만.
그죠?
어딨어, 어딨어? 가물치 어딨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여기. 내가 잡을게. 손으로 잡고, 손으로.
있어요? 손으로?
아유, 다 놓쳐놓고서.
있어요. 여기 있다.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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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꼬리 보이죠?
아, 여기?
기다려. 이거 비춰줘.
응. 보이지?
손으로 돼요, 형님? 힘이? 이게? 와, 진짜 이거 예민하다, 예민해.
이거 족대로 못 잡아서 어쩔 수 없어.
절대로 못 잡을 것 같아요.
팔 걷고.
<laughs> 돼요?
와, 크다.
크죠? 이게 진짜 크다. 와, 진짜 큰데?
어! 어떻게 뛰어?
아니야. 제 발 건너 여기다. 여기로 갔어요. 여기로 갔어요. 잠깐만. 여기로 갔어요. 여기로 갔어요. 여기로 갔어요. 여기로 갔어요. 네.
아!
겁나 컸죠?
컸다, 컸어. 한 20자?
와, 대박이네. 아, 얼음 밑에 있었구나. 와, 형님 어떻게 그걸 보셨대, 진짜.
내가 다 해요, 원래.
<laughs> 여기서 또 1점 획득.
<laughs>
진짜 사이즈가 잡았던 것보다는 더 컸던 것 같아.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얼음 밑에 있어요?
어. 빨리 나온다, 나온다. 뒤로 간다, 뒤로 간다.
속도로 하면 되다. 야, 여기 있다. 저 위에서 발로 한번 해볼게요.
야, 얘도. 어.
여기 족대를 이렇게 될까? 족대를?
들어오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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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어?
그렇지.
야!
그냥 들어가네.
<laughs>
너. 와, 얘도 크다.
아니라요. 얘도 크다.
야, 씨.
오.
와, 이게 진짜.
야.
와, 사이즈가. 와, 진짜 크다. 얘랑 비슷하죠?
그런 거 같은데?
비슷한 것 같아.
놔줄까요? 형님 필요하세요?
맞아. 나 필요해.
가져가요, 가져가요, 가져가.
동네 청년, 우리,
아, <laughs> 맞다. 막둥이라고 하셨죠?
잡아오라고 안 잡으면 안 될 것 같아.
뒤진데요?
동네에서 쫓겨날 것 같아.
<laughs> 와, 얘도 사이즈 크다.
자, 우와. 좋지.
아이씨.
우와.
와, 와, 여기 가물치 진짜 많다.
들어가. 우와.
근데 이거, 또 있다.
저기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어디?
얘 손으로 잡아봐도 돼요?
아, 얘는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잡아봐, 잡아봐.
손으로 잡아봐도 돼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형님.
아.
에이, 작았어, 작았어.
아, 얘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어?
아, 형수님이 발견하신 거.
<laughs> 요즘 내가 다 해요.
<laughs> 채널 양도권 1점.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커, 커.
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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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겁나 커, 겁나 커, 겁나 커.
뭐야, 가물치, 씨.
야, 뭐야, 가물치.
커, 커, 커.
세 그릇마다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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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나이스!
아니야, 들어.
아, 안 나갔어요? 아, 들어간 줄 알았어. 와, 겁나 컸는데. 있어요?
찾았어?
찾았어요? 자, 과연 채널 지킬 수 있을 것인가? <laughs> 자, 쫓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
갔어요? 형님, 무리하지 마세요.
깊은 데로 가나 보다.
형수님, 채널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렇게 내가 나한테 오는 거야?
<laughs>
<laughs> 와, 진짜 컸는데.
큰 편이죠, 되게.
응.
두께가 엄청 두꺼운 애였어요.
또 있어, 또 있어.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또 있다고요?
채널 지켜야지.
채널 지키자.
<laughs>
밀어볼까요? 네. 들어가.
들어가!
잡았어?
<laughs> 나이스.
아, 채널 지켰다.
아, 채널 지켰어요.
후, 다행이다.
아, 사이즈가 다 좋다.
와, 씨.
와, 진짜.
우와, 우와, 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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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씨, 사이즈가 다 좋아.
야, 얘도 너.
오, 야, 너무 무거운데?
우와. <laughs> 제가 들게요.
괜찮아.
제가 들게요.
괜찮아.
오.
내가 무거운 거 아니니까.
<laughs> 씨.
들은 숨에서 넘어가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제가 은혜가 좀 비교하는데.
알았어, 내가 보여줄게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어? 어, 있다, 있다, 있다. 또 있다.
작은데?
그래도 형수님, 그래도.
자, 당신 잡아.
아, 얘 너무 쉬운데?
뭐?
어디? 어디인데?
여기.
아, 여기. 아,
형수님 과연?
애기네, 애기.
오.
오! <laughs>
이야! 장난 아닌데 진짜.
봤어? 내가 하나 봤어? 꼬리 살짝 치는 거? <laughs>
오! 고급 기술인데, 그거? 얘는 작아, 작아.
자, 얘는 방생. 너무 작죠?
작은 건 방생.
놔둘게. 알아.
야, 뭐야, 지금 가물치 몇 마리 본 거야?
야, 지금 5마리 넘게 봤어요, 형님.
이거 뭐야? 참마자다. 참마자. 아, 아이씨. 가물치, 가물치. 가물치.
있어요?
있다고?
여기, 여기.
가물치 발견!
나간다, 나간다.
여기로 나가요?
어.
야, 이거 얼음 안에 있어가지고 보이나요,
그럼 죽잖아.
이거, 여기, 저기, 저.
형님? 어디?
어떻게 족대를
여기, 여기.
제가 앞으로 여기서 부시면서 올까요?
아니야, 그쪽으로 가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부시하면 돌지 않을까? 반대로 도나?
밖으로 나가야 잡지.
그럼 족대를
아, 얼음이 꽤 세구나, 거기.
두꺼워. 야, 이건 못 잡겠다, 이거.
왜?
와, 이거 오 한 마리씩.
나간다, 나간다.
왜 나다! 나다!
다.
<laughs>
난다!
근데, 가물치가 없어졌어.
여기 있지? 아, 어딨어?
없어졌어요?
<laughs> 없어졌어.
아하.
이거 아니야, 이거?
어디?
여기? 아닌가? 아닌가 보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아,
아니야, 크게 크지 않았어.
그래?
여기 있다. 야, 여기 있다, 있다.
여기도 있대야. 어.
있다, 있다, 있다.
뭐,
잠깐, 이거, 잠깐, 기다려, 기다려.
어떻게?
족대 들어봐. 잠깐, 잠깐, 잠깐.
족대를 들으라고?
야, 여기, 뭐야, 씨.
어디 많이 사방에 깔렸대요. 빨리, 빨리, 빨리.
어떻게, 야, 가물치가, 씨, 뭐야, 이거.
왜?
빨리.
몇 마리야?
왜요?
여기도 있고, 어디?
아까 한 마리였어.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어디? 우와, 우와, 가물치 한
저기도 있대, 여기.
잠깐만, 이거.
마리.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못하죠?
잠깐만.
또 어디 있어요?
저기, 저기.
어디요?
여기, 여기, 여기.
우와, 뭐야 이거?
응. 돌 던진다. <laughs>
돌치기? 돌치기?
어디 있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그치?
여기 있어요.
이거 먹을만 하지, 이거. 하나, 하나, 둘.
오, 오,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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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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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어.
기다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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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어, 기절,
멈춰야 되는데?
끼야 돼, 끼야 돼, 끼야 돼요. 오, 또 맞은 것 같은데요?
깨, 이제. 아유,
와,
어디가?
안 맞았어. 정신 못 차린다. 됐다, 됐다. 오!
와, 대박!
어.
와, 얼음치기. 와, 진짜 이게 얼음치기였다. 이야. <laughs> 바로 심해했는데요, 형님.
와.
이야, 기가 막힙니다. 자, 바로 킵할게요.
동네 형님들 드려야 돼.
와,
나 걷기가 힘들어.
한 마리 더.
여기 하나 더, 한 마리 더 있었잖아요. 도망갔을라나?
있을 것 같은데?
어디 갔어? 있다, 있다, 있다.
어디?
나, 여기, 여기.
어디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됐어요?
아, 씨.
얘 튀었어요?
뒤로 갔다, 뒤로 갔다. 어디 갔어?
나 어디인지 보이지도 않는데?
어디 갔어?
아, 이거 미쳤다.
아, 까비.
족대 들어, 아빠.
예.
잘하네?
<laughs>
<laughs>
살짝 위기의식 같은 거 느끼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는 잡아줘야지.
와, 무슨 가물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냐, 진짜 신기하게.
예, 또 있어, 또 있어.
어디, 우와, 또 있다, 또 있다.
어.
돌, 내 돌.
우와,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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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laughs> 가져와. 바뀌었어. 아유.
돌 바꾼 거예요?
아니야, 그 돌이야. 거기서. 이거 가물치 맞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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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응, 맞아, 맞아, 맞아.
맥인가?
가물치 맞아요.
어. 어, 어, 맞았어.
갔어요?
이제, 얼음만 깨.
어렵게 해야겠다.
어.
와.
와!
우와, 사이즈 봐라. 와.
야,
형님 미쳤다. 와.
이게 바로 돌치기지.
이야.
한 방에 보내는겨.
어우.
이야, 진짜 미쳤다. 가물치 몇 마리야.
자기야, 나 너무.
우와.
<laughs> 자기야, 나 너무. <laughs> 창피해.
<laughs>
너무 이상해. 이게 뭐야?
이거 벗겨지는 거 아니야 이거?
선생님, 누가 바지를 당기고 있는데요?
<laughs>
와, 여기 대박인데요, 형님?
그냥 가물치가 피라미 타고 있어.
여기 피라미 보세요.
와,
와, 우와, 이거 피라미죠?
우와. 아니, 납자루랑 같이 섞였어, 봐. 어.
납자루야, 납자루.
아, 납자루예요?
다 납자루야, 다.
아, 납자루네.
응.
와, 대박.
나 지금 돌 들고 다녀.
<laughs>
족대를 못 잡으니까.
와, 진짜 이거 대박이다.
오, 야, 겁나 커.
왜? 왜?
왜요?
어디, 어디?
어디? 우와!
가까이 가지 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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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저 어떻게 잡지? 돌, 돌.
돌, 저, 한참 버리고 왔어.
잠깐만, 형님, 가면 안 돼요, 형님. 가지 마세요.
어.
야, 가지 마, 가지 마.
어, 여기 있을게.
도망가, 도망가. 쟤는 지금 바로 치면은 잡을 수 있겠다. 돌이 약해가지고, 얼음이 약해서. 우와, 저 진짜 큰데?
우와.
형님 돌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갔다 오는 거야? <laughs> 바쁘다.
형님, 딱 한 번 기회잖아요, 요거.
야, 이거.
이거 진짜 딱 한 번 기회잖아요, 형님.
야, 이거.
와.
겁나.
와, 진짜 겁나 크다.
움직이나. 살짝 움직여, 쟤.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둘.
헐. 어떡해.
<laughs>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기절했다, 기절했어, 기절했어.
기절했어, 기절했어, 기절했어.
빨리 와. 빨리 와. 됐어. 오케이.
이거 잡았다, 이거 잡았다, 이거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형님. 우와, 사이즈 보자. 사이즈 보자.
와. 와.
우와, 형님.
와. 크다.
우와, 사이즈 미쳤는데?
와, 진짜 크다.
우와, 용이다, 용.
아!
와, 진짜 크다.
와.
대박.
나 이제 못 들겠어.
<laughs> 와, 머리 크기 보세요, 여러분.
야, 씨.
머리 크기.
안 들어가, 이제.
와, 와, 진짜 미쳤다. 얼음치기.
야, 들어가.
와, 대박.
어우, 안 들어가?
들어갈까요, 형님 이거?
어, 들어가네?
<laughs> 저 안 들어가요. 부정하고 싶어서 아니에요, 형수님?
<laughs> 와, 아까 놓쳤던 거만 해.
아, 진짜 그거보다 더 큰 것 같은데요?
뭐 큰가?
네, 와, 진짜 미쳤다.
어, 씨. 나 갈비 부러졌었는데 지금 또 부러진 것 같아.
<laughs> 역대급.
<laughs>
내일 이장 된다, 나.
와,
이장 된다.
한 번에 갖다 주면?
어.
자기가 걷지 못해, 근데.
와,
어?
걷지 못해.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야, 여러분.
<laughs> 아니. 아!
<laughs> 어. 와, 씨.
오, 진짜 무거워.
장난 아니에요?
와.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저 주세요.
못 들 것 같은데?
됐어, 저기. 못 들어요.
<laughs>
<laughs> 못 들어요. 저 어디 걸 데 없어요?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와.
와, 진짜.
가물치 지렸다, 오늘.
와, 이게 다 가물치입니다, 여러분. 미쳤어요, 미쳤어.
얘네 저 위에다 올려놓으면은 도망가? 얼음 위에다?
어디? 안 도망가? 얘 작다. 손으로 한번 잡아볼게, 손으로.
아, 너무 작다.
또 있어요, 가물치?
어, 얘 애기.
형님, 이거 손으로 되지 않아요? 뭐야?
그냥 해.
<laughs>
그래.
아, 형님, 이제 뭐. 야, 이 CNPAPA 채널은 제가 봤을 때 형님이 가져간 게 많은 것 같습니다.
<laughs> 봤지?
내가 오늘 인정한다.
오늘 인정?
<laughs>
오늘 인정이야? 우와, 씨.
안 그래도 징그러운데, 오우.
야, 내일 이거 가져가면은 이장 그 선거할 때 몰표 받는다.
화이팅!
어, 다음 이장 선거에는 저를 찍어주십시오.
<laughs>
<coughs> 야,
봅시다.
와.
자, 여러분, 조과 보여드릴게요, 오늘. 와, 와, 진짜 이거 미쳤다, 미쳤어.
와, 씨, 미쳤다, 크기 봐. 야, 이거 몇 자야?
몇 자예요, 형님?
이 위를.
7자 되겠다, 7자, 그죠?
7자 넘어. 7자, 7자.
와, 와, 이거 진짜 미쳤어, 미쳤어.
와,
사진 찍어야겠다, 이거.
와, 여러분 미쳤죠 오늘?
와.
와, 오늘 진짜 미쳤다, 와.
더 잡을 수 있는데 안 잡는 거예요 지금.
너무 많이 잡아서.
너무 많아. 어. 이 정도면은 동네 어르신 그때 두 마리 갖다 줬잖아.
먹을 만큼만. 응.
진짜 맛있게 먹었다고, 고맙다고.
응. 응.
나중에 또 잡으면 또 갖다 달라고 하시더라고. 또 이게 있어요. 동네에 노인회하고 청년회가 있어.
노인네는 몇 살부터 몇 살까지야?
노인회는 66세 이상이 노인회.
<laughs>
그러니까 저기 65세 이하는 저기 청년회, 청장년회.
아. 와.
그러니까 20세부터 청년회야.
응.
20세부터 65세까지 청년회야. 근데 20세는 없지, 애들이. 그래서 내 막내야, 막내.
진짜 막내요, 형님.
진짜 막내야. 아, 나보다 어린 애 있지. 한둘 있지. 한 명 있다, 한 명.
한 명?
와, 여러분, 얘 갖다 주면 또 어르신들
아, 진짜 좋아하시겠다.
인기 폭발하지.
여러 명이 되시잖아, 많잖아.
많지. 이거 없어서 못 먹지. 이건 눈이 왜 빨갛지?
거길 맞은 거지.
아,
아, 좋아하다.
야이씨, 개 무거워.
어.
귀여워져.
<laughs> 나 그거 달고 다녔잖아.
<laughs>
<laughs> 족대 먼저 가져.
진짜 되게
그래, 싱싱하게 가져가라.
<laughs>
으아.
감사합니다.
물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죽일 거라서.
김장봉투를 줄까?
네?
김장봉투.
있어요, 형님? 하나 위에 싸버릴게요, 그러면.
왜 뜯어주면 점프하고 좋지, 좋은 거 아니야?
어. <laughs>
<laughs> 죄송.
<laughs>
야, 이거 가물치는 비린내 겁나 심해.
아, 그래요?
이거 잘 냅뒀다가 이거 내일 저기 우리 청년회 회장님 드릴게요.
이장으로서의 발걸음.
이제 이장 될 거야 나.
<laughs>
내일 뵐게요. 이거 가져가셔서 맛있게 드십시오. 다음 이장 선거 땐 저를 뽑아 주십시오. 이거 뇌물이야, 뇌물. <laughs> 뇌물이야.
알았어. 이장선거 아직 모르는데 나 그때 없을지, 응?
3년 남았죠? 3년.
없을지도 모르는데.
<laughs> 아이, 그걸 잘못 주는 것 같은데?
<laughs> 없을지도 모르는데.
<laughs> 맛있게 드세요.
예.
와, 여러분, 다음날 냈는데 꽝꽝 얼었어요. <laughs> 아, 어제 얼음치기 족대질 너무 재밌게 했네요. 아, <laughs> 오랜만에 또 아드레날린 뿜뿜하게 재밌게 또 첫랩 했습니다. 저거 나머지 큰 거 한 마리는 예, 또 동네 어르신 아프신 분이 계셔가지고 예, 그분 갖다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예, 지금 미세먼지가 좀 심하네요. 항상 마스크 쓰고 다니시고, 예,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